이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. 친절한 수학쌤입니다. 오늘은 이 학년 이 학기에 나오는 규칙 찾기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원래 규칙 찾기는 일 학년 이 학기에도 나오지만 일 학년 이 학기에 나오는 규칙 찾기 문제는 어, 충분히 어, 스스로 풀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의 문제라고 생각하고요. 이 학년 이 학기에는 살짝 그 이 학년 수준에서 어려운 내용들이 있어요. 어, 그 중에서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풀 수 있어야 되는 문제들을 뽑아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사각형 수의 규칙을 찾아 써라 하는 문제인데요. 우선 사각형 수가 어, 몇 개인지를 먼저 찾고 그 다음에 규칙을 찾아 적으면 되겠습니다. 어, 규칙을 찾는 것도 어렵고 이것을 말로 적어야 되는 것도 이 학년한테는 쉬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해요. 우선 음, 사각형이 몇 개인지 찾아봅시다. 자, 첫 번째 사각형의 개수는 한 개죠. 두 번째는 두 개, 세 번째는 네 개예요. 네 번째는 여덟 개입니다. 그러면 이것은 어떤 규칙으로 사각형이 나열되어 있는지를 보면, 자, 높은 학년의 친구들은 충분히 쉽게 풀 수는 있지만 이 수와 수 사이의 관계를 살펴볼 수 있어야 되는데 두 배 곱하기 이 곱하기 이, 이 학년이 찾기는 좀 쉽지 않아요. 그래서 이것을 말로 적으면 두 배씩 두 배씩 늘어나는 규칙이다. 자, 이렇게 정답을 적으면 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두 번째, 쌓기나무를 쌓는 규칙을 찾아 써라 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 문제를 풀이하는 핵심은 개수를 먼저 구해서, 자, 첫 번째는 쌓기나무가 한 개, 두 번째는 세 개가 있고요. 세 번째는 여섯 개가 있어요. 자, 이것을 규칙을 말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것은 개수라기보다는 어떤 규칙을 가지고 개수가 보면은 여기가 두 개가 늘어났고 여기는 세 개가 늘어났고 그 다음에 네 개가 늘어날 차례죠. 네 개, 뭐 네 개가 늘어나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규칙을 가지고 있는데 어, 점점 한 개씩 많아지는 규칙이에요. 그러면 이것을 글로 표현하면 어떻게 글로 표현할 수 있느냐?
어, 왼쪽에 있는, 우선 왼쪽, 가장 왼쪽, 왼쪽에 한 개가 있죠. 이 사키나무가 한 개가 있어요. 왼쪽에 있는 사키 나무에서, 왼쪽에 있는 사키나무에서 한 개씩, 한 개씩 더 많아지고 있죠. 많게 오른쪽으로, 자, 사키나무가 있으면 그 오른쪽 위치에, 사키나무가 있으면 그 오른쪽 위치에, 사키나무가 있으면 그 오른쪽 위치에, 오른쪽에 한 개씩 더 많게, 오른쪽에 한 개씩 더 많게 오른쪽에 쌓는 규칙이다. 자, 이런 규칙을 가지고 어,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것을 이렇게 글로 적는 것도 사실은 이 학년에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. 그 사키나무를 쌓는 규칙에 관한 문, 다른 문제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을 충분히 풀어보면 문제 핵심에 맞는 규칙을 글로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. 이 규칙 찾기 문제가 사 학년 일 학기가 되면 또 규칙 찾기 문제가 있고요. 오 학년에도 어, 규칙과 대응표라는 그런 대응관계를 나타내는 그런 규칙과 관련된 문제들이 있어요. 자, 사 학년 때 규칙 찾기 문제는 이 학년과 크게 다르진 않지만 조금 더 어, 난이도가 있다고 생각해야 되겠죠. 어, 우선 사 학년 규칙 찾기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, 개수를 찾아서 그 개수 사이의 규칙을 찾으면 되는데, 첫 번째 네 개가 있어요. 네 개. 두 번째 동그라미가 여덟 개예요. 세어보면 아시겠죠? 그리고 세 번째는 열두 개, 네 번째는 열여섯 개. 자, 이렇게 해서 사십팔 개가 되려면 몇 번째가 되느냐? 이게 사의 배수죠. 네 개씩 늘어나니까. 그러니까 사십팔 나누기 사를 해주면 십이가 나오니까 열두 번째는 마흔여덟 개의 동그라미를 가질 수 있다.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. 사 번 문제는 이거 식으로 표현된 문제예요. 규칙 찾기지만 식으로 표현된 문제고, 이 문제는 아마 풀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. 여기 가운데 수를 두 번 곱해서 나온다는 것을 우리가 찾을 수 있어요. 가운데 수를 삼을 두 번 곱해서, 사를 두 번 곱해서. 자, 그러면 이것은 가운데 육이기 때문에 육을 두 번 곱해서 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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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육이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.
자, 뭐 다른 많은 문제들이 있지만 이런 규칙 찾기 문제는 수학적 사고력을 어, 높여주는 문제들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충분히 수학적으로 생각하고 사고의 유연성을 기르기 위해서 많이 풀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.